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포드의 토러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으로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병적 관리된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차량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 육 점 칠사 밀리미터로 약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자리 이동해서 좌우측 편마모 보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반대쪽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차량 하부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듀얼 머플러 탑재된 차량으로 먼저 왼쪽 머플러 상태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열에 의한 변색 살짝 보이고 있고요. 끝부분에 아주 미세하게 부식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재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양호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해서 오른쪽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은 미세하게 있는데요. 현재 약간의 미세한 부식 그리고 열에 의한 변색만 보이고 있고 전체적으로는 아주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 왼쪽 바퀴인데요. 현재 현가장치 쪽 보시면 전체적으로 유격이나 이탈 전혀 없는 아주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쭉 해서 오른쪽 넘어가겠습니다. 오른쪽도 보시면 현가장치 쪽 전체적으로 유격이나 이탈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먼지만 보이고 있습니다. 쭉 들어가서 안쪽 보겠습니다. 현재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어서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엔진 쪽 보시면 미세누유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에 미션 쪽도 미세누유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이어서 앞바퀴 보겠습니다. 이쪽 조수석 쪽인데요. 현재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 유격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하게 체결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 보겠습니다. 현재 운전석 쪽도 등속 조인트 터진 부분 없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 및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전혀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네요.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바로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 타이어 tread도 육 점 오사 밀리미터로 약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아주 깨끗한 타이어 상태 보이고 있고, 지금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포드 차량 아래쪽 하부 쭉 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네 쪽 타이어 모두 팔십 퍼센트 정도의 아주 깨끗한 신품급 타이어 tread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하부 미세누유 흔적 전혀 없었고요. 뒤쪽 머플러 부분도 연식 대비해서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했는데요. 이 차량 저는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바로 라이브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션 쪽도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현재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상태 쭉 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엔진룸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로 이어서 엔진오일 상태 보겠습니다. 네, 백 퍼센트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몇 퍼센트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후에 교체하셔도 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브레이크 오일도 바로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으로 영상 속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쪽에 현재 냉각수통이 있습니다. 냉각수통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아래 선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적정량 주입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이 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당장 인수하셔서 주행하시기 전에 기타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하였습니다. 네, 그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제 기타 경고등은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옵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쭉 내려오시면은 후방 카메라 바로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반응 속도 아주 빠르게 잘 동작되고 있고요. 네, 쭉 내려오시면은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좌석 일 열 시트 모두 온열 시트와 통풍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터치로 조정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열선 지금 켜져 있는 상태고요. 핸들 쪽 보시면은 이제 버튼 시동 중단부에 위치해 있고, 네, 현재 핸들 쪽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썬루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썬루프 동작 아주 시원하게 잘 보여주고 있고요. 닫힐 때도 버벅임 없이 아주 깨끗한 동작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어서 바로 내부 컨디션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사용감 거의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부분 보시면 아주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아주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시보드 쪽 이렇게 또 우드톤으로 투톤 디자인 들어가 있는데요. 이 부분 긁힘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고요. 핸들 쪽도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 있어 보니까요. 이 차량 훨씬 더 우직함이 느껴지는 차량인데요. 패밀리카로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실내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쭉 둘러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닛 쪽 보시면은 아주 약간의 swirl mark 있는 정도고요. 스톤 칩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 톤이 아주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쭉 내려오시면은 현재 그릴 쪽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화현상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바로 보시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휠 컨디션 상당히 깨끗한데요. 사이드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이 아주 깨끗한 신품급의 휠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사이드 미러 쪽도 위쪽에 반짝반짝 아주 윤광이 날 정도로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좌석 도어와 뒷좌석도 전체적으로 돌틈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블랙톤 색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깨져 있거나 백화현상 있는 부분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아래쪽 하단부 범퍼 보시면 금가 있거나 깨져 있는 부분 전혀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쭉 해서 반대편 넘어갈 텐데요. 이제 이쪽 휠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좀 아래쪽에 살짝의 오염도로 확인되는데요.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뒷좌석과 앞좌석 도어 쪽에도 현재 돌틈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포드의 토러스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은 아주 병적으로 관리된 차량으로 내외관 할 것 없이 아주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보시기에도 아주 든든한 차량으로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보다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